대전시가 대학생 아르바이트생을 채용한다며 게시한 공고문입니다. 사 주간 행정보조로 일할 팔십 명을 뽑는데 지원 자격을 대학생으로 제한했습니다. 대학생만을 뽑는 곳은 아산과 논산, 당진 등 다른 충남 시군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심지어 아산시는 대학생이더라도 방송통신대학교나 사이버대학 재학생은 지원할 수 없도록 했습니다.
대상군을 청년으로 확대할 경우 선발 가능성이 낮아지는 문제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행정인턴은 행정 업무를 경험할 수 있는 데다 급여가 높아 취업준비생들 사이에 인기가 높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는 행정인턴 자격을 대학생으로 제한한 것은 차별에 해당한다며 이천구 년부터 여러 차례에 걸쳐 시정 권고를 내려왔습니다. 이에 지자체들이 지원 자격을 확대하고 명칭을 청년 인턴으로 바꿨지만 여전히 상당수 자치단체들이 대학생 인턴만을 고집하고 있는 겁니다. 인턴 자격 확대를 위해선 조례 개정과 예산 확보 등에 시간이 걸린다는 이유에서입니다.
관성적으로 좀 유지되어 되어 오고 있던 것들에 대해서 좀 변화가 없는 것이 가장 큰 문제라고 보여지고요. 결국에는 사회에서 정말 다양한 청년들이 나오고 있는데.
공무원 임용시험에서 학력 제한이 폐지된 지 오십 년이 넘었지만 행정 인턴에선 여전히 학력 차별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정은입니다.